여러분 반갑습니다. 월호스님의 법공양 줄탁동시. 자, 오늘은 승가의 노래 스물한 번째 음, 십사과송 할 차례입니다. 세간의 모든 존재 아바타와 같으며 생사는 마치 천둥번개 같다네. 법신은 자재하고 원만히 통하여 산하에 출입함에 간격이 없다네. 전도와 망상은 본래 공하며 반야는 미혹하지도 않고 어지럽지도 않다네. 삼독이 본래 스스로 해탈이거늘 어찌 생각을 다 잡고 고요히 관찰할 필요가 있으랴. 네, 십사과송. 어, 거기에서 이제 중요한 두 게송만 딴 겁니다. 이게 원래 이런 게송이 열네 개가 있어요. 근데 그거 다 해놓으면은 너무 길어서 그 중에서 두 게송만, 사국에 두 개만 따놓은 거예요. 세간의 모든 존재는 아바타와 같다. 어, 세간제법 여환, 아바타와 같다 이거예요. 이게 과거 칠불서부터 시작해서 모든 선사들의 공통적인 얘기가 이거예요. 금강경도 바로 이 얘기죠. 어, 모든 존재는 다 아바타다 이 소리입니다. 그렇게 보면은 자연히 아, 이게 아바타구나. 내 몸도 아바타, 마음도 아바타, 나도 아바타, 너도 아바타, 세상 모두 아바타라고 직시하면 집착이 떨어지죠. 이거 실체가 있다고 생각하니까 집착하는 거예요. 그래서 생사는 마치 천둥번개 같다네. 생사, 태어나고 죽는 것은 허공에서 천둥번개 하면 빠박 치고 가버리잖아요. 우리 몸도 마찬가지입니다. 세상에 한번 홀록 태어났다 홀록 가버려요. 언제 갈지 몰라요. 예, 숨 한번 들이쉬었다가 못 내쉬면 가는 거죠. 내일 갈지 모레 갈지 모르는데 뭐 백 년도 못 살면서 천년, 천년 살 근심 걱정을 다 하고 살잖아요. 어? 그, 그 소리입니다, 이게. 법신은 자재하고 원만히 통하여 산하에 출입함에 간격이 없다네. 법신은 바로 뭡니까? 관찰자가 법신이에요. 몸과 마음은 아바타, 관찰자가 진짜나. 관찰자가 법신이고 몸은, 마음은 보신이고 마, 몸은 화신입니다. 법신, 보신, 화신의 의미를 잘 알아야 돼요. 그래서 이 관찰자는 자재하고 원만히 통하죠. 뭐 물이라고 못 보고 산이라고 못 보는 게 아니에요. 다 보고 알죠. 산하에 출입함에 간격이 없죠.
전도망상은 본래 공하며, 여기서 분별심이 일어나는데 분별심은 본래 공한 거예요. 반야는 미혹하지도 않고 어지럽지도 않다네. 삼독이 본래 스스로 해탈이다. 예? 삼독심이 이게 공한 거기 때문에 번뇌도 그냥 관찰하면 사라지는 거예요. 화가 날 때 얼른 아바타가 화가 나는구나 하고 이렇게 몇 번 관찰하면 이게 사라지게 돼 있어요. 근데 화가 나는 거를 아, 내가 화가 난다 생각하면 이거 안 사라집니다. 예. 항상 말씀드렸죠. 화는 참으면 병이 되고 터트리면 업이 된다. 관찰하면 사라진다. 근데 어떤 분이 그러대요. 아, 난 관찰해도 안 사라진다고. 이 사람아, 관찰을 이제 처음 시작해놓고 <laughs> 이제 볼, 어? 화를 내는 연습, 이게 몸뚱이와 마음이 나라고 생각하고 연습한 거는 수백 년, 수천 년을 연습했는데 분리해서 관찰하는 연습을 이제 시작했는데 그게 금방 되겠어요? 어? 전생에 연습 많이 했으면 되죠. 나는 어? 관찰해도 잘 안 돼요 이런 사람들은 전생에 연습 안 한 사람들이에요. 당신들 그냥 먹고 놀다가 온 사람들이에요. 금생에라도 이거 만났으니 천우신조라고 생각하고 지금부터라도 열심히 해서야 됩니다. 안 그러면 계속 지옥 아귀 축생 떨어집니다. 행복하세요.